안녕하세요. 1월 19일 목요일 날마다 주께로 큐티가이드입니다. 함께 나눌 본문은 사무엘하 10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내용 관찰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번 하눈에게 은총을 베풀기 위해 다윗이 했던 일은 무엇입니까? 지금 암몬의 왕 나하스가 죽게 된 상황입니다. 다윗은 선한 의도를 가지고 지금 그의 아들인 하눈에게 은총을 베풀기 위해서 조문단을 꾸려서 그의 신하들을 보냈습니다. 아마 다윗은 나하스가 자신에게 은총을 베풀었다고 표현하는 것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과 암몬의 지금 관계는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마 화친 관계에 있던 상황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다윗은 그 나하스에게 조문을 보내는 것이 당연한 일이었고 또 무엇까지 기대했겠습니까? 나하스의 아들이었던 하눈도 동일하게 자신과 좋은 관계를 맺기를 원했을 것입니다. 그것이 어쩌면 다윗의 좋은 의도였겠죠. 두 번째 질문입니다. 암몬 자손의 관리들과 하눈은 다윗의 신하들을 어떻게 대하였습니까? 지금 3절과 4절을 보면요. 암몬 자손의 관리들과 하눈은 그 다윗의 조문을 선한 의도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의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이 다윗의 조문단이 온 것은 우리를 조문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성을 엿보고 탐지해서 함락시키고자 합니다. 즉 전쟁을 하기 위해서 이 전쟁에 유리한 내용들을 파악하기 위해서 보냈다라고 오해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하눈은 다윗의 신하들을 모욕합니다. 그들의 수염을 절반을 깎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의복도 중동볼기까지 자르고 돌려보냅니다. 중동볼기까지 자르다라는 거는 엉덩이가 드러나도록 옷을 잘랐다는 거예요. 즉 수염과 엉덩이가 나체가 살짝 보이도록 의복을 자름을 통해서 그들에게 말할 수 없는 수치와 모욕을 심어주고 있는 것이죠. 세 번째입니다. 모욕을 당한 신하들을 다윗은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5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사람들이 이 일을 다윗에게 알리니라. 그 사람들이 크게 부끄러워함으로 왕이 그들을 맞으러 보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서 머물다가 돌아오라 하니라. 지금 다윗은 이 이야기를 듣고 나서 크게 부끄러워합니다. 여러분, 이 다윗이 부끄러워한다라는 것은 단순히 자신의 신하들이 수치와 모욕을 당했기 때문에 부끄러워하는 개인적인 감정이 아닌 것 같아요. 오히려 다윗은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 이러한 수치심을, 이러한 잘못된 행동을 예루살렘과 이스라엘 전체에 알리고 싶지 않은 거예요. 왜요? 알려지면 더 큰 불화와 문제와 전쟁이 터질 수 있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다윗은 예루살렘에 즉각적으로 돌아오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가까운 여리고에 머물러 있다가 시간을 두고 그들의 수염이 다 자란 후에, 안정이 된 후에 다시 돌아오도록 배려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한 가지만 더 살펴볼까요? 4번, 다윗이 선제 공격을 하지 않은 이유는 무엇인지 묵상해 봅시다. 여러분, 상황만 보면요, 이 사건에서 가장 분노해야 되는 사람은 누굴까요? 다윗이에요. 왜요? 그는 분명히 선한 의도를 가지고 조문단을 암몬에게 보냈습니다. 근데 그 선한 의도를 왜곡하며 말할 수 없는 수치와 모욕을 지금 다윗에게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어떻습니까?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암몬에게 공격하지 않습니다. 암몬에게 책임을 묻지 않습니다. 일단 그는 기다리면서 상황을 면밀하게 파악하기 위해서 살펴보고 있는 거예요. 오늘의 말씀 마지막 부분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세상을 선한 의도로 도우려고 해도 오해받을 수 있고 세상은 선을 악으로 갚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에 대한 복수에 앞서 다른 이들의 마음을 살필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우리는 다윗과 같이 선한 의도를 가지고 대해도 때로는 악을 당할 수도 있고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다고 해서 즉각적으로 복수하면 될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다윗은 기다리고 또 인내하며 또 그 사람이 어떻게 보면 실수와 잘못을 용납해 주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라는 거예요. 결국은 누가 먼저 공격해 옵니까? 암몬이 먼저 다윗을 공격해 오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 안에도 다윗과 같은 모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생각지 못한 상황과 공격과 문제와 어려움을 당할 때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그리고 나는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돌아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